파면 선고가 늦어지면 우리가 지켜오던 민주주의의 마지노선은 무너지고 혼돈의 세상에 빠질 것입니다. 정말 극우 세력이 준동하는 파시즘 독재 국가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미 파면 선고가 지체되면서 한국은 무정부 수준의 혼돈 상태에 빠졌습니다. 의료 대란도 지속되고 있고 집값이 천정부지로 올라 민생 경제가 더욱 심각한 상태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학생들을 실험용 쥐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 파면이 늦어지면서 우리 문화예술인들은 지금도 검열과 표현의 자유의 억압을 당하고 있습니다. 무정부 수준이라고 할 정도로 문체부의 인사전행, 블랙리스트 실행자 복귀, 정책 파행 또 심각합니다. 작가인 저는 난생 처음으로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예술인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동조 단식 하신 분들이 많으시죠? 십이 일째 단식을 해온 의장님들이 응급실에 실려가셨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삶을 걸고 투쟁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윤석열 파면이 이루어져야 민주시민이 이루어낸 표현의 자유와 문화 다양성 그리고 평등의 가치가 존중되는 더 나은 민주주의로 나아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헌법재판소에 전합니다.